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동산 부투칠성 김하인쌤입니다. 자, 좀비처럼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알려드리는 좀비 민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아직 저희 구독자가 아닌 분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보다 더 좋은 강의로서 보답하겠습니다. 자, 좀비 민법 제십육 강 이 시간에는 중간생략등기를 공부하겠습니다. 지금 공부하신 내용은 유튜브에서 원숭이도시 민법 원시민 제이십이 강을 참고하세요. 그리고 자료는 네이버 밴드 공중사 민법 김하인쌤에 있습니다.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일 번은 갑을병 나오고 제일 끝에 틀린 겁니까? 그럼 정답이 거의 대부분 밑에 사 번, 오 번, 사 번, 오 번에 있습니다. 그럼 일 번, 을은 갑소유네요. 갑소유금을 매수해서 다시 이를 병에게 매도하였으며 갑을병은 갑에서 병으로 소유권 이전해주기로 합의하였다. 이게 중간생략등기 합의죠? 합의했는데 틀린 겁니다. 그 밑에 사 번, 오 번에 만약, 만약 있어요. 여기서 만약이란 문제 없는 말을 추가하거나 또는 문제와 다르게 가정할 때 사용합니다. 그럼 사 번 만약은 문제 없는 내용을 추가하는 겁니다. 자, 사 번 만약 갑과 을 사이에 매매대금 인상하는 약정을 체결한 경우, 이런 말은 문제 없잖아요. 이런 걸 추가할 때 만약 씁니다. 다음 갑은 인상분 미지급을 이유로 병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를 거절할 수 있다죠. 돈 안 받으면 등기 안 넘기는 거죠. 정답이 사 번입니다. 오 번도 만약 나왔죠. 오 번 만약은 자, 문제에서는 갑을병 전원 합의, 합의했잖아요. 근데 오 번은 그 반대를 가정하는 겁니다. 오 번 만약 우리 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, 이거 채권이죠. 채권을 양도하고 그 사실 갑에게 통지한 경우, 아, 통지만 했네요. 그 다음 빨강색이 그 사실만으로는, 그 말이 문제는 합의가 있었지만 오 번은 합의가 없다는 말입니다. 다시 그 사실만으로는 그 말이 통지만 한 경우에는 그 말이에요. 합의가 없단 말이에요. 그럼 그 다음 병은 직접 갑에 대해서 이전 등기 청구할 수 없죠. 전원 합의가 없다면 갑, 갑이 승낙, 승낙이 줘야 됩니다. 통지만으로는 직접 청구할 수 없는 거죠. 정답이 사 번입니다. 그럼 일 번 병은 직접 갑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행사할 수 있습니다. 합의가 있잖아요. 이 번 을의 갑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는 합의가 있더라도 소멸한 거 아니죠. 삼 번 갑으로서 병 명의로 경로된 소유권 이전 등기, 이거 유효죠. 중간 생략 등기 합의는 처벌되지만 단속 규정이라 사적거래 유효. 그래서 등기 유효가 됩니다. 틀린 거라 사 번이 정답입니다.
다음 이 번도 갑을병 나오고 틀린 겁니까? 그럼 정답이 사 번, 오 번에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. 자, 이 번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밖에 있는 토지에 대해서 최초 매도인 갑과 중간 매수인 을, 을과 최종 매수인 병 사이에 순차로 매매계약이 체결되고 이들 간의 중간 생략 합의, 합의가 있는 경우네요. 그럼 틀린 겁니다. 그럼 사 번부터, 자, 사 번. 갑과 을, 을과 병이 중간 등기 생략 합의를 순차적으로 한 경우 병은 갑동의가 없대요. 없다면 갑을 상대로 중간 생략 등기 청구할 수 없다죠. 사 번이 답이네요. 그러니까 삼자 간 전원 합의란 당사자끼리 다 있어야 돼요. 갑과 을도 있고 을과 병도 있고 그리고 갑과 병, 병사도 있어야 돼요. 근데 갑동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청구할 수 없습니다. 사 번이 답입니다. 그럼 자, 일 번부터 보세요. 문제는 합의가 있습니다. 자, 일 번. 합의가 있더라도 을의 갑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는 소멸하지 않고 살아있습니다. 이 번. 갑을 사이 계약이 제한 능력을 이유로 적법하게 취소된 경우, 그럼 이 취소 효과는 절대적이죠. 선의 삼자 포함됩니다. 갑은 병 앞으로 경로된 중간 생략 등기, 이것도 말소해야 되죠. 절대적 취소입니다. 그럼 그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삼 번. 갑은 을의 매매대금 미지급을 이유로 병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 이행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. 갑은 돈 안 받으면 등기를 안 넘기는 거죠. 오 번. 중간 생략 등기 합의 후 갑을 사이 매매계약이 합의 해지된 경우, 그럼 자, 해지해서 제삼자로 보호되려면 등기, 등기해야 돼요. 우리 해삼 등기 온 적 있습니다. 그 다음 갑은 병 명의로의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 이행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. 제삼자 병 아직 등기 안 했죠. 그럼 해제의 삼자로 보호되지 않기 때문에 갑은 병에게 등기 이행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. 정답이 사 번입니다. 자, 삼 번도 갑을병 나오고 틀린 거죠. 자, 삼 번. X토지는 갑에서 을 병으로 순차 매도되고 삼자 간의 중간 생략 등기 합의하에 있다. 틀린 겁니다. 그럼 사 번, 오 번에 만약 만약 있죠. 그럼 사 번의 만약은 문제 없는 걸 가정하는 것이고 오 번의 만약은 문제와 다르게 가정하는 겁니다. 그럼 사 번. 만약 X토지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소재한다면, 그러니까 이런 말은 문제 없잖아요. 문제 없는 걸 추가하는 겁니다. 그 다음 병은 직접 갑에게 허가신청 절차 협력을 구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중간 생략 등기 합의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는 무효가 되죠. 무효가 되니까 병도 갑에게 직접 허가신청 절차 협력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.
오 번 만약 중간생략등기 합의가 없다면, 그러니까 문제에서는 합의가 있었잖아요. 그럼 오 번은 합의가 없다고 가정해 푸셔야 됩니다. 그 다음 병은 갑의 동의나 승낙 없이 을의 소유권 이전등기 청구권, 이거 채권이죠. 채권을 양도받아 갑에게 소유권 이전등기를 청구할 수 없다죠. 오 번이 틀렸네요. 그러니까 삼자 간 합의가 없으면 갑의 동의가 있어야 채권 양도를 원인으로 이전등기 청구할 수 있죠. 갑동이 있어야 됩니다. 그럼 이제 일 번부터 이제 문제는 합의가 있죠. 일 번 병은 갑에게 직접 소유권 이전등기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이 번 아주 징합니다. 아주 징해요. 을의 갑에 대한 소유권 이전등기 청구권은 합의가 있더라도 소멸하지 않습니다. 삼 번 갑의 을에 대한 매매대금 채권 행사에 제한받지 않죠. 합의가 있더라도 갑과 을 간의 매매가 유효니까 매매대금 인상할 수 있고 매매대금 청구할 수 있죠. 예, 정답이 오 번이 틀려서 정답입니다. 자, 이 시간에는 중간생략등기에 관해서 공부했습니다. 그 갑을병 사례 위주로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